네, 집합과 명제, 명제단원, 중단원 마무리 문제를 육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육 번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 각각 피큐라고 하자. 집합 P와 Q들이 보기에 있고요. 명제 P면 Q이다가 참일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주세요. P면 Q이다, 이게 참이란 얘기는 P에 있는 모든 것들이 Q에 들어간다. 그래서 P가 좁은 범위에 해당하고 Q가 넓은 범위에 해당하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 주시면 P가 안쪽에 있고 Q가 바깥쪽에 있는 이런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줘야 되겠죠? 그래야 P에 있는 모든 것들이 Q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걸 만족하게 되고요. 자, 그러면 기역부터 확인해 보시면 P가 Q 속에 들어있다. P는 Q의 부분집합이다. 요거 맞는 말이죠. 이 번 두 개를 교집합을 하면, 자, 원래 포함관계가 성립을 할 때 좁은 범위와 넓은 범위를 교집합을 하면 그 결과는 당연히 넓은 거와 좁은 거가 있는데 공통인 부분을 얘기하니까 그 안에 있는 좁은 범위가 나오게 되겠다. 그래서 P가 되어야 되니까 틀린 거고, 자, 디귿번인데 여집합과 교집합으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Q, 교, P 여란 얘기니까 집합을 마이너스로 하고 얘를 여집합으로 바꿔주시면 이걸 얘기하는 건데, 이게 겉에 있는 거에서 빼는 건 안에 걸 빼겠다는 얘기죠. 그럼 남아있는 거는 바깥에 건 남아있겠죠. 그러니까 공집합이란 표현은 잘못된 거죠. 일 번. 자, 이거를 대우명제처럼 이거의 반대랑 이거의 반대랑 이거의 반대의 관계로 가주셔도 되니까 일 번에서 똑같은 것은 P 왼쪽이 부분집합 말고 오른쪽이 부분집합, 그 다음에 이것도 그 반대로 해가지고 Q 해주시면 될 텐데 이게 리을이 맞냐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방금 그려본 벤 다이어그램에서 P가 부분집합이 되는 거죠. 미음번. 자, 이거는 합집합과 여집합으로 나와 있으니까 알기가 좀 어렵죠. 자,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전부 다 드모르간을 때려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P여 합 Q는 전체 집합, 전체를 왼쪽도 여집합, 왼쪽도 여집합을 해보시면 여집합이 분배되는 게 드모르간 법칙이잖아요. 그래서 요거에서 P, 여기에서 합집합 말고 교집합, 여기에서 Q 말고 Q의 여를 해주시면 U의 여집합은 U의 반제, 즉 공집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랑 좀 비슷한 얘기죠. 자, 이거는 바꿔주시면 차집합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P 마이너스 Q이고 그게 공집합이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니까 P, 즉 안에 거에서 Q, 즉 바깥에 거를 빼면 남는 게 하나도 없어지겠죠. 육 번 다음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부정명제의 참거짓을 판별하세요. 네. 일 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x는 이보다 크다. 자, 모든의 부정은 어떤이죠. 그래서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요것도 부등호를 반대하고 없던 등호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 X제곱 플러스 x는 이 부분이 뭐겠어? 부등호 반대하고 등호 붙이고 이 이하이야. 자, 그럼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하려야 되는데, 자, 이거는 어떤 실수, 즉 얘를 풀면은 부등식이 있나 없나 보면 되는 거죠. 있기만 하면 되는 거죠. 어떤 놈이라도 한 놈이라도 있으면 되니까. 실제로 이 아이를 풀어보면 x제곱 플러스 x는 이항에서 마이너스 이는 영 이하, 인수분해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서 나오니까요. 자, 해가 있겠죠. 자, 끝까지 마무리를 해보면 x는 마이너스 이 이상 일 이하이죠. 이 번. 자, 어떤 애 부정이니까 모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여기에는 등호가 있으니까 부정을 때리려면 등호가 아니라 아니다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 아니다. 네. 자, 그럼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실수가 이걸 만족하는 게 하나도 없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맞나 틀리나 확인해 볼까요? 실제 얘를 풀면 좌변을 즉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즉 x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플러스를 해가지고 이게 영이 되는 아이가 사랑 마이너스 일 있죠. 그래서 없다라는 표현은 잘못된 거죠. 부정명제를 언급했고 참거짓을 판별했습니다. 일 번은 아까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죠? 일 번은 부정명제 언급하고 참이라는 사실을 알아냈고, 이 번은 부정명제 언급했고 거짓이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칠 번 다음 명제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별하세요. 즉 역을 말하고 참거짓 판별, 대우를 말하고 참거짓을 판별해달라. 그 원래 명제랑 대우 명제랑 참거짓은 똑같으니까 원래 명제로 판단하는 게 편리한 경우는 그렇게 판단해도 좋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일 번부터 해보겠습니다. 역. 역은 이면 뭐뭐이다 해서 화살표 방향만 바꿔주시면 되니까 이거면 이거다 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A 플러스 B가 오면, 즉 더해서 오면은 두 수는 반드시 이와 삼이었다라는 거죠. 자, 대우. 그러면 역에서 요게 아니면 요게 아니다로 하셔야 되니까 A 플러스 B는 오가 아니면 A는 이가 아니고 B는 삼이 아니다 일까요? 자, 이게 또 중요한 게 또 빠뜨리면 안 되는 게 여기는 쉼표잖아요. 그럼 반대로 하시면 쉼표는 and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걸 반대로 하시면 or로 바꾸게 됩니다. 또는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A는 이가 아니거나 B는 삼이 아니다 라고 대우명제를 말씀해 주시게 됩니다. 참거짓 판별을 해보겠습니다. 자, 더해서 오가 되는 수는 이 세상에 이 더하기 삼밖에 없을까요?
아니겠죠? 엄청 많이 있겠죠? 더해서 오가 되는 게 뭐 일 더하기 사도 있고 심지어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칠도 있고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있다라는 표현은 잘못됐죠. 네. 거짓. 헷갈리면 선생님 뭐라 했어요? 이와 같이 포함관계가 성립되면 둘 중에 하나만 참이 될 것이다 라고 했죠. 그러면 한 가지가 확실하게 참인 걸 체크를 해요. 즉 이와 삼이 있는데 더해서 오가 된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럼 그 반대는 틀린 말이 돼요. 한쪽으로만 포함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원래 명제가 참이니까 대우명제는 대우명제도 참이 되겠습니다. 이 번 x제곱 마이너스 x는 영이면 x는 영 또는 x는 일이다. 이쪽 방향에 대해서 역과 대우를 말할 거니까 역은 가정과 결론, 화살표만 바뀌면 되잖아요. 그래서 x는 영 또는 x는 일이면 얘다. 즉 x제곱 마이너스 x는 영이다. 대우 이거가 아니면 이거, 이거가 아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자 그럼 x는 영이 아니고 또는은 그리고로 하셔야 되겠죠. 쉼표랑 똑같습니다. x는 일이 아니다. 즉 영도 아니고 일도 아닌 거예요. 그런 게 되게 많죠. 뭐 이도 있고 삼도 있고 사도 있고 영도 아니고 일도 아니고. 자 그렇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x는 영이 아닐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참거짓 판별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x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그럼 x는 영 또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푼 것이 x는 영 또는 일이기 때문에 요 말이랑 조건이 요 말은 똑같은 겁니다. 똑같다는 건 뭐냐면 이쪽 방향도 참이고 이쪽 방향도 참이죠. 똑같다면 똑같다면 양방향 다 참이죠. 그래서 얘는 역도 참이고 당연히 원래 명제도 참이기 때문에 대우 명제도 참입니다. 삼 번 넓이가 같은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다. 삼 번에 대해서 역을 해보시면요. 서로 합동인 두 삼각형은 넓이가 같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래서 역은 두 삼각형이 합동이면 뭐가 같다? 넓이가 같다. 대우는 역한 거에다가 부정, 부정하면 되니까 이제는 두 삼각형이 합동이만이 아니라 합동이 아니면, 두 삼각형이 합동이 아니면 넓이가 같다가 아니라 이제는 넓이가 넓이가 다르다. 자, 참거짓을 해볼까요? 넓이만 같은 두 삼각형도 있겠죠. 모양이 좀 달라도 이런 삼각형이고 밑변 똑같은데 높이가 여기 아니라 여기 이렇게 찍히는 얘도 두 개도 넓이는 똑같겠죠. 하지만 모양은 다르잖아요. 그죠? 합동이란 얘기는 넓이도 같으면서 모양도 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넓이 같다고 모두 합동이란 보장은 없죠. 하지만 합동이면 넓이는 같죠. 그래서 역명제, 이쪽 방향 명제가 참이고 원래 명제가 거짓이었으니 대우 명제도 거짓이 되겠습니다.
팔 번 전체 집합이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이고요. 팔의 약수와 사의 약수가 피큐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아, 다시 팔의 약수가 P, 사의 배수가 Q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참인 명제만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주세요. 자, 한번 진리집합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P는 팔의 약수 일, 이, 사, 뭐죠? 팔 있고요. Q는 사의 배수 사, 일은 사, 사, 이, 팔 하고 있습니다. 어, 포함관계가 성립된 걸 볼 수가 있네요. 사와 팔을 공통원소로 갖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게 된다면 이거 벤다이어그램으로 지금 그렸을 때 Q가 지금 안쪽에 있는 사, 팔이고요. P는 겉에 있어서 사, 팔 받아주시고 일, 이가 들어있는 포함관계가 성립했습니다. 물론 겉에 그 외 원소들도 체크해 볼 수 있겠죠. 포함관계가 성립되기 때문에 Q는 P의 부분집합이 되고 명제관계로서, 즉 조건문으로서 P는 Q이다가 참, Q는 P이다는 거짓이 됩니다. 자, 그러면 추려보겠습니다. P는 Q다. 요거는 거짓이죠. 네, 그 대신 Q는 P다. 요게 참이죠. 그 다음에 not P는 Q이다 라고 하셨는데 이게 포함관계가 한쪽만, 그러니까 그 not이 없는 상황에서 포함관계가 성립을 하기 때문에 한쪽만 이렇게 물결을 쳐주시면 한쪽 방향 포함관계이기 때문에 이게 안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 not P라고 하는 걸 해주면 P가 아닌 바깥쪽이죠. 그 다음 Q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제일 안쪽에 있죠. 이 두 개는 한 번도 만나는 적이 없어요. 아예 무슨 소예는 서로 소예요. 그러니까 뭐는 뭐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두 개 관계는 서로 소관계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not Q라고 하는 것은 Q가 아닌 부분, 이 바깥 부분이잖아요. 한편 P라고 하는 것은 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포함관계가 성립하지 않죠. 네. 어느 한쪽에 쏙 들어오는 게 아니죠. 자, 그 다음 마지막인데요. 요거는 이제 양쪽 다 물결이 있으니까 뭔가 성립할 것 같기도 하고 이걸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대우명제처럼 취해보겠어요. 요것이 아니면, 즉 Q이면 이게 아니다, P다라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Q는 P이다는 니은에서 보시다시피 참이었죠. 니은과 미음을 참인 명제로 얻어내셨습니다.